이천십 년 강릉 과학산업단지에 입주한 업체입니다. 동해안 하천으로 회귀한 연어에서 추출한 물질로 의약품 등을 개발했습니다. 삼 년 전 코스닥 상장에 이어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다른 입주 기업들도 지역 자원을 활용한 제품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동해안 해양 생물을 이용하여 식품, 화장품, 의약품 분야의 고부가치 헬스케어 힐링 산업을 집중 육성하고자 합니다.
이곳뿐만이 아닙니다. 동해안 지역 자원을 활용해서 기업을 유치하는 등 산업화하려는 노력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고성 해양심층수는 매출 백억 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고 붉은 대게 주요 산지인 속초시도 산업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동해시도 수산물 유통과 수출입 거점을 목표로 힘을 쏟고 있습니다. 기업 유치도 중요하지만 관광까지 융합한 치밀한 연구개발이 중요한 과제로 지적됩니다.
사 차 산업을 적용시킬 수도 있고 또 생산부터 관광 코스까지 만들고 거기서 생산된 걸 가공하고 하면은 육 차 산업까지 아우르는 그런 클러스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동해안을 대표하는 고부가가치 수산물 산업화를 위해 대규모 육상 양식단지 조성도 정책적 검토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KBS뉴스 정면구입니다.